3번 위너스맨 선두 지켜내면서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질주. 3번 위너스맨 단독 선두에 뒷선에 2위권 다툼. 2등급 말들의 1800m 승부 부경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1번 경주의 두레박과 3번 위너스맨, 4번 영천더비 세 마리가 빠르고 바깥쪽에서는 10번 파워터치와 11번 다이아몬드 마린이 치고 나옵니다. 안쪽에 3번 위너스맨과 11번 다이아몬드 마린 두 마리, 같은 마주의 두 마리의 말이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3번 위너스맨과 11번 다이아몬드 마린 두 마리가 앞서 있고 10번 파워터치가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3위로, 6번 톱스카이와 4번 영천더비, 바깥쪽 8번 컬린타임이 5, 6위권 도약해 나옵니다. 계속된 선두 3번 위너스맨이 지켜나갑니다. 11번 다이아몬드 마린이 바깥쪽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10번 파워터치가 3로, 6번 톱스카이와 바깥쪽에 4번 영천더비가 그 윗선을 유지하는 가운데 8번 컬린타임이 6위로, 안쪽에 1번 경주의 두레박이 7위로, 7번 썬더킹이 7, 8위권 따라붙습니다. 하위 그룹에는 12번 장산도끼가 안쪽 자리, 바깥쪽에는 2번 모닝코리아, 한가운데 9번 대호질주와 최하위로는 5번 다르마가 달립니다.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는 3번 위너스맨입니다. 이효식 기수 함께하는 3번 위너스맨, 이마신 넘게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11번 다이아몬드 마린이 2위로 따라붙고 10번 파워터치가 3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 6번 톱스카이와 바깥쪽 8번 컬린타임이 격차를 좁혀내는 가운데 3번 위너스맨은 격차 유지한 채로 이제 4코너 선의 직선주로 가장 먼저 접어듭니다. 3번 위너스맨 선두 지켜내면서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질주. 3번 위너스맨 단독 선두에 뒷선에 2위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11번 다이아몬드 마린이 2위권 지켜냅니다만 바깥쪽에서는 8번 컬린타임과 안쪽에서는 12번 장산도끼가 빠릅니다. 한가운데 9번 대호질주 추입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3번 위너스맨은 단독 선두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거리 100m 지점에서 3번 위너스맨은 선두 굳혔고 안쪽에 12번 장산도끼가 2위까지, 9번 대호질주가 3위까지 노려봅니다. 3번, 12번, 9번. 3번, 12번, 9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1800m 2등급 말들의 경주. 초반부터 끝까지 줄곧 앞서 있었던 위너스맨. 초반부터 벌렸던 거리차 종반에는